마태복음 26장 19절로 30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46쪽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19절로 30절 말씀 한 절씩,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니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아멘. 유대인들은 유월절을 아주 큰 절기로 지켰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오늘 유월절을 제자들과 함께 지키기를 원하셨습니다. 유월절의 유래는 구약 성경에서 시작이 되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집트에 노예로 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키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보냈어요. 그리고 모세를 보내서 이집트의 왕 바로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보내소서. 그들이 저 광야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것입니다. 근데 바로가요, 거절하죠. 하나님 말을 무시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집트의 왕과 백성들 입장에서는 이게 당연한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장정만, 성인 남자만 60만 명이었어요. 이들이 다 노예로 지금 이집트 애굽에서 일하고 있거든요. 만약에 이 60만 명, 그리고 거기에 가족들이 또 있을 거 아닙니까? 최소한 4인 가족에도 6, 4, 20, 240만, 200만 명이 한꺼번에 사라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노동력이 다 사라지면 누가 그 일을 대신할까요? 당연히 바로와 이집트의 백성은 거절할 수밖에 없죠. 근데 거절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재앙이 시작이 됩니다. 성경에는 10가지 재앙이 내린 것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마지막 재앙이 뭐냐면 모든 것의 장자의 죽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10번째 재앙을 내리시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재앙을 피하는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너희가 어린 양이나 염소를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와 문지방에 바르라. 그러면 이 죽음의 기운이 그것을 넘어가리라. 그래서 유월절인 거예요. 넘어가리라. 학습 효과라는 게 있지요. 이 이집트의 사람들도 벌써 10번째 재앙까지 경험, 9번째 재앙까지 경험하고 10번째를 맞이하거든요. 아, 모세가 한 말이 틀린 말이 없어. 이번에도 반드시 뭔가 일이 일어날 거야. 그러면서 어떻게 했을까요? 이집트의 사람들이 유대인들을 보니까 막 자기 문설주에 막 뭔 어린 양 염소를 잡아서 피를 바르네. 그러니까 자기들도 바른 거야. 그 집에 죽음의 기운이 어땠을까요? 넘어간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들은 애굽을 출애굽하게 돼요. 해방이 돼요. 그리고 그들은 이 유월절을 기억하고 우리의 유월절을 주셔서 해방시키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이 절기를 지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요. 또 우리의 장자를 지켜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절기로 지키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어떤 이단들은요, 이 유월절을 지켜야 구원을 얻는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과 고린도전서 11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끝내시고 마치시고 새로운 유월절을 발전 계승시켜서 새로운 성찬식을 오늘 만드셨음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식사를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정말 뭘 말해주고 싶으셨냐면 나의 죽음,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말해주고 싶으셨어요. 내가 죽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들과 나누고 싶으셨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재해석하시고 그것을 계속 발전시켜서 성찬식을 제정하시고 우리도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 이 성찬식을 행하며 주님의 죽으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우리로 묵상하고 그것들을 깊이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찬, 성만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주님과 우리 주님의 죽으심을 깊이 묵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떡을 받고 포도주를 내가 세례 받아서 그걸 먹고 마시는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 주님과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신 그 십자가의 깊이 묵상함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우리와 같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의미에 대해서 갈라디아 4장 4절로 5절에서는 이렇게 말하죠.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 누구 말합니까? 우리를 말해요. 우리가 지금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이거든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속량하다는 말하는 것은 대신하여 값을 치러서 풀어준다, 그런 자유케 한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율법 아래에서 무슨 값을 치러야 되냐면 죄 값을 치러야 돼요. 우리가 죄로 죽을 수밖에 없고 죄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죄에 매여 있는 존재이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서 우리의 죄값을 피값으로 다 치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로 자유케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근데 더 나아가서요, 우리로 어떤 명분을 얻게 하신다고요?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신다. 우리로 하나님의 아들, 딸, 자녀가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별로 감흥이 안 오지요. 하나님, 딸, 아들, 자녀? 저도 많이 들었고 많이 설교한 이야기예요. 그러나 이게 최고의 영광 중에 영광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니까요.
하나님께서요, 얼마나 크고 위대한 존재인지 제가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 잘 알잖아요. 근데 우리 존재는 어때요? 지구가 몇 명 인구가 산다고 말합니까? 70억이 산다고요. 여러분, 70명 중에 한 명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죠. 근데 너무 적게 보이지. 아주 어디 있는지 찾기도 어려워. 60, 70억을 다 세워놓고 정도성을 찾으려면 정말 힘들 거예요. 나도 못 찾을 거예요. 그 정도로 보잘것이. 근데 온 우주에서 보면 뭐가 돼요? 먼지 같은 존재지. 이게 먼지도 햇빛에 비치면 딱 보이거든요. 근데 안 보여요. 여러분, 청소를 왜 하시죠? 주부들. 제가 볼 때 우리 집사람한테 그래요. 깨끗하구만 뭐하러 청소해. 그런데 청소하고 보면 뭐가 많아요? 먼지가 어디서 왔는지 그렇게 쌓여 있어요. 그리고 저 구석에는 뭐예요? 먼지가 뭉쳐 있습니다. 구석은 꼭 청소를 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그렇게 먼지 같은 존재. 그런데 이런 존재, 더 문제가 뭔지 알아요? 죄에서 태어나서 죄 가운데 살다가 죄 가운데 죽는 거예요. 답이 없어요. 우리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는 존재. 근데 이런 우리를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줄을 믿습니다. 이것이 은혜 중에 은혜이죠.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에게 아들의 명분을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과 성삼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이 성찬에 참여하면서 반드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이 지신 십자가를 깊이 묵상합니다. 그리고 묵상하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십자가 우리 가슴으로 들어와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분의 숨결과 그분의 마음과 그분의 사랑이 내 안에 자리 잡아야 합니다. 혹시 희미해져 있다면 그것이 분명해져야 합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십자가가 우리의 눈물이 되고 우리의 영광의 면류관이 되고 우리의 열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성찬에 참여할 수 있는 자들이 있어요. 이 성찬에 참여하려면 조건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조건일까요? 아주 간단한 조건입니다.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한 1조씩 내세요. 대학원 가서 박사학위를 받아오세요. 자녀가 5 이상 있어야 합니다. 이런 조건이 있으면 좋긴 하겠는데, 그러면 저출산 문제 해결될 거 아니에요. 교회 어렵지 않아요. 세례 받을 때마다 1조씩 받는 게 뭔 교회가 어렵겠어요. 교회 가르치기 정말 쉬울 겁니다. 좀 배운 사람이 가르치기는 좀 더 쉬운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거 아무 필요 없어요. 그냥 세례만 받으면 돼요. 그럼 세례는 어떻게 받아요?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면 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영접한다는 건 뭐냐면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거야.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회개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세례를 받을 자격이 생겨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 중요한 게 있는데 성령의 임재를 경험해야 돼요. 성령의 임재를 경험한다는 건요, 아주 신비로운 일이에요. 이건 내가 믿으려고 의지적으로 막 하는 게 아니라 좀 수동적인 느낌이에요. 믿어지는 거예요. 내가 믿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믿어지는 거예요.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말씀이 이해되고 수용이 되고요. 그래서 믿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이 내 힘으로 아닌 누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되어진 이 신비로움이 우리 안에 있어지는 거예요. 그런 자에게 우리가 세례를 베풉니다. 우리가 성경의 지식이 있건 없건 상관이 없습니다. 기도를 많이 하든 적게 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헌금과 관계가 없습니다. 교회 오래 다님과 상관이 없습니다. 예수를 진심으로 나의 구주로 믿으면 언제든지 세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빌립이 광야로 나아갔어요. 성령께서 이끌어 가셨어요. 그리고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났습니다. 근데 이 에디오피아 내시가 성경을 읽고 있는데 이사야 말씀을 읽고 있어요. 근데 도무지 이게 누구를 위한 말씀, 무슨 말씀인지 몰라요. 근데 빌립이 딱 만나서 너가 무엇을 읽고, 내가 지금 성경을 읽고 있어. 그거 읽으면서 깨달아. 내가 알지를 못하네. 내가 가르쳐줄게. 그래서 수레를 타고 빌립이 이 내시에게 다 가르쳐주니까 내가 이제 세례를 받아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다가 물 웅덩이가 있으니까 빌립과 내시가 내려서 그때 빌립이 내시에게 세례를 베풀어 줍니다. 세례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 언제든지 베풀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세례 중에서요, 우리가 경계해야 할 게 있는데 그것은 거짓 세례입니다. 목회자로 살다 보면 가끔 세례를 받을 수 있느냐고 찾아오는 분이 있어요. 요즘 그런 기업들이 점점 없어져요. 왜냐하면 그것이 차별이라고 해서 그렇게 하지 않는데, 한 10년 전만 해도 이 믿음과 관련된 기독교, 그리스도교와 관계된 이런 사업이나 회사들이 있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 회사에서 뭘 요구하냐면 세례 증서를 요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아, 세례를 안 받는데 저 회사에 들어가고 싶어. 그러면 와서 뭐라고, 목사님과 상담을 좀 하고 싶대요. 그럼 와서 상담을 해보면, 목사님, 제가 이래서 세례를 좀 받아야 되는데 속성으로 좀 받을 수 없습니까? 그러면 세례는 그렇게 주는 거 아닌데 일단 속성으로 받을 수는 없고 선생님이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세례를 베풀 수가 있어요. 아니 뭐 교육인가 받으면 그 세례 준다더만. 뭐 어디서 듣기는 들었어. 뭐 그렇게 해서 좀 세례를 받고 자기도 취직하고 그러면 좋겠죠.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또 그 과정을 통해서 정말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우리가 받는 세례가 세상적인 방편이 되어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거쳐야 할 의식이 된다면 이 세례의 의미와 가치가 상실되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중에도 세례를 받지 못한 분들이 쭉 있습니다. 네, 쭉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분들이 저는 세례를 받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그냥 세례를 받는 게 아니라 성령의 강력한 임재를 경험하고, 그래서 성령을 통해서 예수님은 나의 구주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입니다는 이 고백과 회개의 눈물과 기쁨의 감사가 있는 세례를 받는 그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교회의 일원이 되고 성찬에 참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세례를 이미 받은 분들은요, 오늘 이 성찬을 통해서 처음 은혜와 처음 사랑과 처음 믿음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성령의 강력한 임재로 성령 충만한 성만찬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이 성찬을 참여한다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고 주님의 몸을 떡으로 떼고 주님이 흘린 보혈을 포도주로 마신 이 상징적인 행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 되었다는 것을 다시 선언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6절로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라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아멘. 우리가 한 몸이 되었어요. 어떻게 한 몸이 되었냐면 우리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마시면 우리가 누구하고 연합이 되냐면 예수님과 연합이 돼요. 예수님과 연합이 된다는 것은 예수님과 한 몸이 돼요. 자, 여러분 지금 누구하고 한 몸이십니까? 예수님과 한 몸입니다. 근데 이 예수님과 한 몸이 되었다는 것을 뭘로 표현하냐면 세례로 표현이 되고 성찬으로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를 받고 성찬에 참여한 사람은 혼자인 것 같은데 혼자가 아닙니다. 아, 나는 그냥 혼자 신앙생활 그렇게 말해도 이미 그리스도의 몸과 하나 되어서 다른 지체와 한 몸이 된 거예요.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당신은 나와 한 몸입니다. 네, 한 몸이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래서 세례를 받고 성찬에 성만찬에 참여한다는 것은 한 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라는 것은요, 이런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이 하나 되는 것을 따라서 한 몸을 이루는 생명의 공동체가 되는 것이죠. 참 이건 신비로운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만찬을 행하면서 이걸 다시 한번 기억하는 거야. 아, 우리는 한 몸이구나. 우리는 예수님과 한 몸이 되었고 예수님을 통해서 다 한 몸이 되었구나. 이걸 다시 한번 되새기는 거예요. 그렇게 하여 우리가 평안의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게 되는 것이죠. 에베소 4장 3절을 현대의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으로 연합하여 사이좋게 지내도록 노력하십시오. 여러분, 성령 안에서 우리가 한 피 받아 한 몸 되었으니 어떻게 지내라고요?
여러분, 사이가 안 좋으십니까? 사이 좋게 하세요. 제가 볼 때 지금까지 우리 교회는 사이가 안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너무 좋아서 문제인 것 같아요. 하여튼 사이좋게 지내라고 성경이 말해요. 왜 사이좋게 지내야 됩니까? 그래야 한 몸이 돼요. 미운 마음이 있으면 절대 한 마음이 안 돼요. 내 안에 까칠한 마음이 있어. 저 사람을 향한 어떤 불편한 마음이 있으면 절대 한 마음이 안 돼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혼해야 돼요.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연합하여 사이좋게 지내라고 하는 것은 우리로 이혼하지 말고 별거하지 말고 잘 지내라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믿음을 통하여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은사를 가지고 모인 것이 교회입니다. 우리 다 다양합니다. 나이가 내일 모레 80인 사람도 있고 저기 유아실에서 예배하는 우리 인생들은 7살, 6살이에요. 갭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어떤 사람은 대학원까지 가서 박사학위 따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초등학교밖에 안 나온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요 엄청 부자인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굉장히 가난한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건강한 사람도 있고 아주 허약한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요, 기질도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굉장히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굉장히 소심하고 아주 수동적인 사람이 있어요. 그 아주 소심하고 수동적인 사람이 지금 설교를 하고 있네요. 어떤 사람은요, 물불을 안 가리고 목표가 있으면 불도저처럼 밀고 나가는 사람이 있지만 어떤 사람은 목표가 세워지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아주 세밀하게 계획하고 차근차근 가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돈을 펑펑펑 쓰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모으다 모으다 가난하게 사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요, 말을 진짜 잘하는 사람, 그 사람하고 대화를 하면 혹 빠져버려요. 근데 어떤 사람하고 대화를 하면 그 사람은 가진 것, 들은 것 많은데 말을 진짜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말을 진짜 못해요. 우리는 다 다른데 기질도 달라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잘 삐져요. 근데 어떤 사람은 참 배려를 잘해요. 어떤 사람은요, 항상 분노에 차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굉장히 온유해요. 이런 사람이 다 우리가 모여 있어요. 근데 내 안에도 그것이 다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요? 연합하여 사이좋게 지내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라고 했어요? 노력하십시오. 힘쓰십시오. 하나 되기를 위해 노력하고 힘써야 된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라는 공동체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그 다양함 속에서요 어려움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변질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교회가 변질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성삼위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현대교회는 인간적인 방법들이 교회 안에 너무 많이 들어와서 그것이 주님의 방법인 것처럼 세속화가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흐름 속에서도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이 주님의 보시기에 합당하여서 주님의 뜻을 이루겠다는 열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작은 교회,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작은 믿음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믿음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다라는 칭찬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성만찬을 마치시고 이제 찬양하며 제자들과 함께 감람산으로 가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사역은 성만찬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제 진짜로 시작이 되었어요. 그날 밤 잡히셨고 십자가를 지셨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만찬을 해야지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그러면 세상에 나아가서 예수님처럼 우리도 사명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최고의 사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제 뒤에 십자가가 서 있지요. 십자가가 좀 균형이 좀 이루어진 것 같습니까? 아니면 아, 진짜 내가 십자가를 당장 바꿔야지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 제가 볼 때는 만드신 분이 굉장히 고민을 해가지고 이 황금 비율에 맞게 십자가를 잘 만드셨어요. 우리에게는 신앙이 십자가처럼 비율이 좋아야 돼요. 우리는 수직관계가요, 수평관계보다 더 힘있고 깊어야 돼요. 하지만 절대 수평관계가 무시될 수 없습니다. 수직관계와 수평관계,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이 아름다운 비율을 가질 때 우리의 신앙이 품위가 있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품위 있는 믿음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품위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